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모두 투자 잘하고 계시죠? 오늘 코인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떨어졌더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코인 가격을 단기적으로 예측하는 거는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매매 타이밍을 맞춰서 떨어지면 떨어지기 전에 팔고 다시 떨어지면 사자, 그런 거는 잘 이렇게 저한테 잘 맞지는 않더라고요. 이건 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코인 폭락을 어떻게 이겨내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 현금 자산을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 제 전체 자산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현금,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미러 플랫폼의 미러 주식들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가격이 오르면은 현금 자산 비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때 코인을 팔아서 다시 현금 자산 비율을 올려주는 거죠. 어, 예를 들어 이번에는 또 코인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은 코인 가격이 떨어지고 제가 갖고 있는 현금들 그 비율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갖고 있는 현금들로 코인을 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이 타이밍에 샀네 못 샀네 이런 생각도 좀 줄어들고요. 계속 이제 이 하락과 불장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현금, 현금을 계속, 어, 보유할 수 있다. 뭐 이렇게 급등할 때는 덜 수익을 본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계속 현금 자산을 갖고 있는 게 이, 이 하락장에 대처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매달 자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록들을 보면서, 음, 조금 이번 하락에 조금 떨어졌지만 뭐 한 달 전보다 두 달 전보다 두 달 전보다 순자산이 늘었다, 계속 늘고 있으니까 잘하고 있다 라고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자산 기록하는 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산을 기록하면은 아, 내가 현재 현금이 몇 퍼센트가 있으니까 이 중에 뭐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는 팔아가지고 코인을 살만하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실제, 어, 할 수 있는 대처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김프가 김치 프리미엄, 네, 프리미엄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한국 거래소에서 더 이십 퍼센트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는 거죠. 코인을 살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더 비싸게 사는 거고, 코인을 팔 때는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인으로 갖고 있다면은 그 코인을 이십 퍼센트일 때 팔고, 뭐 김프가 조금 떨어졌을 때 십 퍼센트일 때 다시 산다. 저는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지금 비성, 비정상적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프리미엄이. 그러니까 외국 거래소에서는 코인 가격이 다 떨어졌는데 아직 한국에서는 아직 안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음, 외국, 외국 거래소에서 계속 가격이 지금 떨어진 상태를 유지한다고 했을 때 한국 거래소에서도 그거를 따라가는 게 좀 뭐 정상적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십 퍼센트일 때 판 다음에 십 퍼센트쯤 되면은 다시 산다. 이것도 하나 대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어, 이미 코인을 갖고 있고 갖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이 코인 이코노미, 코인 이코노미가 계속 지속 가능한지, 이게 수요가 있는 건지, 내가 이걸 갖고 있으면은 뭘 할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생각을 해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할인됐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추가로 매수를 더 할 수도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음, 이번 하락에 비앤비랑 비트코인을 조금 더 샀습니다. 비앤비 같은 경우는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Binance 거래소에서 지속적으로 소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Binance 체인 자체도, 어, 계속 잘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Binance를 좀 더 비앤비를 조금 샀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음, 네, 디지털 금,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지속적으로, 어, 사용될 거다라고 보고 조금 더 사봤습니다. 네, 저 비트코인을 사면서는 그 마이클 세일러 <laughs> 영상을 보면서 마음을 계속 뭐 다잡는다? 네, 그러고 있습니다.
세 번째 대처 방법은 갖고 있는 코인들을 디파이에 넣는 것입니다. 디파이에 코인을 넣으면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이자들을 받고 있으면은 코인을 팔 생각이 좀 줄어드는 편입니다. 네, 여기까지 제 대처 방법들을 한번 이야기해 봤는데요. 모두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